역덕캣. 안녕하십니까, 역덕고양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링크나 제 채널을 통해 이전 편들을 보고 오시면 더 빨리, 더 쉽게 이야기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쉼표 하나 없이 계속 이어온 춘추시대의 긴 이야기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름 없는 병졸 양유기가 활 속에 승부를 걸어오자 야고씨의 수장인 투월초는 귀족으로서의 명예 때문에 이를 거절할 수 없었죠. 그래서 투월초는 양유기의 승부를 승낙했습니다. 대신 자신이 먼저 세 번을 쏘고 그 다음에 양유기가 세 번을 쏘는 방식으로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양유기는 이에 흔쾌히 응했죠. 투월초는 또한 상대방의 화살이 날라오면 피하지 않아야 한다는 제안도 덧붙였습니다. 그로서는 자신의 화살이 양유기에게 정확히 날아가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도, 그가 양유기에게 질 것이라는 생각도 하기 어려웠죠. 투월초의 첫 번째 화살은 정확하게 양유기에게 날아갔습니다. 양유기는 가지고 있던 활대로 그 화살을 쳐냈죠. 투월초의 두 번째 화살이 날아오자 양유기는 몸을 눕혀 피했습니다. 그러자 투월초는 반칙이라며 화를 냈죠. 그러자 양유기가 마지막 화살은 절대 피하지 않겠다고 외쳤습니다. 마침내 투월초의 마지막 화살이 양유기의 얼굴을 정면으로 덮쳤고 양유기는 날아오는 화살을 이빨로 물어서 막아냈다고 합니다. 다음은 양유기 차례였습니다. 양유기는 일부러 화살을 활대에 얹지 않고 빈 활질을 했죠. 그 소리에 투월초는 본능적으로 몸을 숙였습니다. 그러나 활은 날아오지 않았죠. 양유기는 그 다음에도 빈 활질을 해서 투월초를 움찔하게 했죠. 그리고 투월초가 잠시 몸을 일으키는 순간 양유기의 진짜 화살이 날아왔습니다. 그 화살이 정확히 투월초의 이마에 꽂히면서 초나라의 권신 투월초는 허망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대장인 투월초가 죽자 구심점을 잃은 반란군은 그대로 붕괴했습니다. 이 전쟁의 결과로 투씨와 성씨 등 모든 야고씨가 숙청되었으며 드디어 초장왕은 강력한 왕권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투월초의 아들 투분왕은 그대로 북진으로 망명하여 북진의 대부가 되었고 북진의 묘라는 땅을 분봉받아 이름을 묘분왕으로 바꾸었습니다. 한편 투씨 일족 중에 투자문의 손자인 투극황이 아직 생존해 있었습니다. 그는 투월초가 반란을 일으킨 시점에 제나라와 진나라에 사신으로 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는 귀국 중에 투월초가 반란을 일으켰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타국으로의 망명을 권했으나 그는 천명을 거스를 수 없다고 하며 표표히 초나라 수도 영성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자수하여 초장왕에게 불려갔죠. 초장왕은 당당한 투극황의 태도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사면하고 투씨 중에 유일하게 생존했다는 의미로 생이라는 이름을 주어 계속 대부로 두었습니다. 그래서 투극황은 투생이 되어 투씨 일족을 이었지만 그 이후 투씨는 다시는 초나라 귀족사회의 주력이 되지 못했죠. 모든 상황이 정리되자 그는 우구라는 노신을 영윤으로 임명하여 투월초를 계승하게 했으며 이번 반란 진압의 일 등 공신인 양유기는 근위대장으로 삼아 자신의 수레를 몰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모든 신하들을 불러 축하 파티를 열었죠. 보통 초나라 왕실의 잔치는 낮 동안만 이어지지만 그날은 밤 늦게까지 잔치가 이어졌습니다. 해가 지자 그들은 촛불을 밝히고 술을 마셨죠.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모든 촛불이 꺼져버렸습니다. 그때 초장왕이 총애하는 후궁 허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폐하, 누군가 제 허리를 안았습니다. 다행히 제가 그의 갓끈을 끊었으니 속히 불을 밝혀 그 무도한 신하를 찾아주십시오. 그러자 초장왕은 다급히 명령했습니다. 모든 신하들은 자신의 갓끈을 스스로 자르라. 불을 켰을 때 갓끈이 남아있는 자는 반역자로 처형하겠다. 이에 모든 신하들이 갓끈을 끊었고 그래서 누가 허희의 허리를 안았는지 알 수 없었죠. 이 일화를 후대 사람들은 갓끈을 끄는 잔치라고 하여 절영회라고 부릅니다. 절영회는 초장왕의 큰 도량을 보여주는 일화로 남아있으며 한편으로 초나라 귀족사회에서 왕권의 강력한 부상을 보여주는 사건으로도 남아있죠.
어쨌든 그 후 초장왕은 영윤 우구와 투생의 조언을 받아들여 죽은 위가의 아들 위호를 새로이 영윤으로 삼았습니다. 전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의 사람들은 뛰어난 재상들을 그들의 자로 부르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이호는 관중으로 불렸고 투고고도는 투자문으로 불렸죠. 위호의 호는 손숙이었습니다. 그래서 위호는 손숙오라고 불렸죠. 영윤에 오른 손숙오는 야고씨가 장악하고 있던 군부를 새롭게 개편했습니다. 그는 영윤에게 독립적으로 부여되어 있던 군부를 전부 왕 밑에 일원화시켰으며 북진의 중군 원수에 비견되는 관직인 중건이라는 직위를 신설하고 마찬가지로 북진의 상군 하군과 동일한 군우, 군좌를 만들어 왕의 직속군대로 소속시켰습니다. 또한 이에 따라 기존 왕의 직속부대였던 우강과 좌강은 수도 방위를 위한 목적으로 개편되었죠. 군권이 왕에게 모두 부여된 후 손숙오는 내치를 전담하여 돌보았습니다. 그의 기본적인 정책은 정부의 간섭을 최소화하고 농업 인프라를 개선하는 것이었죠. 그는 몇 년간 이어진 재해로 무너진 여러 곳에 제방과 둑을 수리하고 관개 사업을 개선했습니다. 그는 통화 역시 개혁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시 초나라의 화폐는 무거운 화폐를 쓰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는 아마도 실제 무게도 무겁고 가치도 너무 높아 현실 시장에서 활용도가 낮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문제점을 관찰한 손숙오는 화폐를 경량화하고 가치도 낮추어 시장 내 거래 규모를 확장시키는 데 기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손숙오의 노력으로 초나라의 경제는 날이 갈수록 안정화되었고 이제 초장왕은 본격적으로 중원을 엿볼 수 있는 힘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때 정나라에서는 임금이 시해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정나라의 제후는 정영공이었습니다. 당시 정나라의 군권은 공자 귀생이 잡고 있었는데 그는 공자 송과 친하게 지냈죠. 어느 날 아침 귀생과 송이 함께 입골하고 있었는데 공자 송의 검지가 저절로 움직였죠. 공자 송은 자신의 검지가 스스로 움직이는 날 자신은 무조건 처음 보는 진미를 먹어보았다고 말하며 오늘 궁에 들어가면 분명 처음 보는 음식을 먹게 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날 마침 정영공은 인근 농부가 바친 큰 자라를 요리하여 대부들에게 나누어 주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공자 송이 자기 검지의 영험함을 자랑했죠.
공자송을 놀려주고 싶었던 정양공은 일부러 공자송에게만 자라요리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에 격분한 공자송은 정양공 앞에 놓여있던 자라요리를 손으로 집어먹으며 자신의 검지는 여전히 영험하다고 소리치고는 그대로 궁에서 나와버렸습니다. 그야말로 하극상이나 다름없는 행동이었죠. 이에 격분한 정양공은 당장 그를 죽이려고 했으나 신하들의 만류로 참았습니다. 다음날 공자 귀생은 공자송을 억지로 정양공 앞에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죄하라고 요구했죠. 그러나 공자송은 그 자리에서조차 제대로 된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정양공은 더욱 크게 노하여 공자송을 꾸짖었죠. 공자 귀생은 놀라서 공자송을 데리고 궁에서 나왔습니다. 그날 저녁 공자송은 공자 귀생에게 은밀히 임금을 살해하자고 제안했죠. 이에 놀란 공자 귀생은 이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공자송은 알겠다며 물러났죠. 다음날 아침 모든 대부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그는 공자 귀생이 임금의 아우인 공자 거젤과 밤낮으로 만나 무엇인가를 의논하는데 혹시 반역을 꾀하는 것 아니냐고 헛소문을 냈습니다. 이 소리를 들은 공자 귀생은 크게 놀라 공자송을 별도로 불러내어 화를 냈습니다. 왜 없는 소리를 지어내어 자신을 곤란하게 만드냐는 것이었습니다. 공자송은 어차피 자신의 비밀을 공자 귀생이 알게 되었으니 자신이 먼저 선수를 친 것이라고 말했죠. 이에 위협을 느낀 공자 귀생은 공자송이 임금을 암살하는 것을 묵인했습니다. 그 얼마 후 정양공은 가을 제사를 마치고 태묘에 들어가 잠을 잤습니다. 공자송은 수십 명의 장사들을 고용하여 각자 커다란 흙가마니 하나씩을 가지고 태묘에 들어가도록 했죠. 장사들은 정양공이 자는 방에 들어가 흙가마니로 정양공을 눌러 죽였습니다. 이렇게 정양공을 살해한 공자 귀생과 공자송은 정양공의 동생 공자견을 다음 임금으로 옹립했습니다. 그렇게 공자견이 임금 자리에 올라 정양공이 되었죠. 공자송은 정양공의 권위를 확고히 하기 위해 북진으로 사람을 보내어 충성을 맹세하고 보호를 요청했습니다.
정영공이 공자 귀생과 공자 송에게 피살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초장왕은 이를 대의 명분으로 공자 영제를 보내어 정나라를 공격했습니다. 그러자 북진의 진성공은 즉각 순린보를 파견하여 초나라 군대를 방어했고, 과도한 피해를 우려한 초나라 군대가 퇴각하며 정나라는 일단 북진의 세력권에 그대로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 해가 기원전 육백오 년이었죠. 그 이듬해인 기원전 육백사 년 북진의 실질적 권력자 조돈이 사망합니다. 그러자 진성공은 극결을 중군 원수로 임명하여 조돈을 잇게 했죠. 그러는 사이 남쪽의 진나라가 초장왕의 압력을 못 이기고 초나라와 동맹을 맺자 진성공은 친히 대군을 거느리고 진나라를 공격하기 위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이 원정에 진성공은 병을 얻어 사망하고 세자 유가 왕위를 이어 진경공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때가 기원전 육백 년이었습니다. 초장왕으로서는 한숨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그는 대군을 일으켜 정나라를 침공했습니다. 그러나 북진에서는 극결이 군대를 끌고 내려와 정나라를 구원했죠. 결국 초장왕은 이 전투에서 패배하여 돌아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지켜보던 정양공과 그의 아우 공자 거질은 초나라가 점차 강성해지고 있는 상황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군권을 잡고 있는 공자 귀생과 공자 송의 세력이 늘 못마땅했죠. 그러던 차에 마침 공자 귀생이 병사했습니다. 그리고 초장왕은 또다시 군대를 이끌고 정나라 남쪽 국경으로 쳐들어왔죠. 정양공과 공자 거질은 이를 공자송의 세력을 일소할 기회로 이용했습니다. 그들은 즉각 공자송을 연행해 온 뒤 정영공 살해 사건을 이유로 들어 공자송을 그 자리에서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죽은 공자 귀생의 무덤을 파헤쳐 그를 부관참시했죠. 이러한 조치 후 그들은 초장왕에게 공자 귀생과 송을 처벌한 사실을 고한 후 화친을 청했습니다. 초장왕은 즉각 이를 수용하고 추후 진나라 땅 진릉에서 초, 정, 진 삼국 간의 회맹을 열 것을 청했죠. 그런데 이때 진나라 제후 진영공이 대부 하징서에게 살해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진나라 제후 진영공에게는 공영, 의행보, 설야, 하오숙 등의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 공영과 의행보는 진영공과 주색잡기의 뜻이 맞아 늘 같이 어울리며 음탕한 짓을 벌이고 다녔죠. 설야라는 신하는 그런 진영공에게 늘 옳은 말을 하는 충직한 신하였습니다. 또 다른 신하 하오숙은 정나라 목공의 딸인 하이를 아내로 얻었는데 그녀는 경국지색의 미녀였다고 합니다. 하오숙은 하이와의 사이에서 하징서라는 아들을 낳았는데 하징서가 열두 살이던 해에 그만 병으로 세상을 떠나버렸죠. 평소 하이에게 흑심을 품고 있던 공영은 하오숙이 죽고 얼마 후 하징서에게 사냥을 가르쳐주겠다는 핑계로 접근한 후 하이와 하징서의 집에서 묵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이를 은밀히 유혹했죠. 하이는 남자와의 잠자리를 즐기는 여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이는 그날 밤 공영과 하룻밤을 보냈고 공영은 그녀의 속옷 하나를 몰래 훔쳐서 나왔죠. 그리고 그 속옷을 의행보에게 보여주며 자랑했습니다. 사실 의행보 역시 늘 하이를 노려오던 터라 그는 공영의 이 말에 질투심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즉각 의행보도 하이에게 접근했죠. 그는 하이의 시종에게 많은 뇌물을 주고 하이와 자신을 주선해 줄 것을 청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이가 더 적극적이었죠. 하이는 오다가다 의행보를 본 일이 있었고 그때 의행보를 마음에 들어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곧 동침을 하게 되었죠. 하이는 자신의 저고리를 의행보에게 선물로 주며 앞으로 자주 보자고 약속까지 했습니다. 이에 의기양양해진 의행보는 공영에게 가서 이 일을 자랑했죠. 아무래도 자신이 밀릴 것으로 생각한 공영은 진영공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는 진영공에게 하이와의 잠자리 경험을 말하며 하이를 한번 만나볼 것을 권했죠. 원래부터 음탕한 사람이었던 진영공은 그 길로 하이가 머무는 주림이라는 땅으로 순시를 갔습니다. 순시라는 명목을 내세웠지만 사실은 하이를 만나러 간 것이죠. 그는 하이에게 자신을 접대할 것을 명했고 그날 밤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하이는 진영공에게도 자신의 속옷을 선물로 주었죠. 너무 만족한 진영공은 다음날 공영과 의행보를 불러 하이와의 잠자리를 자랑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들은 희악질에 의기투합하여 더욱 음탕한 짓을 하러 몰려다녔죠.
이에 충신인 설야가 이를 간곡히 간했으나 진영공은 오히려 공영을 시켜 설야를 암살해버렸습니다. 설야의 죽음 이후 더욱 고삐 풀린 말이 된 세 사람은 이제 대놓고 하의가 머무는 주림에 거의 살다시피 했죠. 그렇게 시간은 흘러 하의의 아들 하징서는 어느덧 열여덟 살의 청년이 되었습니다. 진영공은 하의를 기쁘게 해주려고 하징서에게 사마벼슬을 주었습니다. 진나라에서 사마는 군 통수권자였습니다. 그러나 하징서는 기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어머니와 임금 사이의 추잡한 소문을 매일 들으며 자랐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느 밤 그는 우연히 진영공, 공영, 의행부가 떠드는 음담패설을 듣고 말았습니다. 하징서가 누구의 아이인지 모른다. 아마 그놈은 잡종일 것이다. 하의가 얼마나 많은 남자와 교정했는지 누가 아느냐 하는 따위의 이야기였죠. 하징서는 이성의 끈이 풀려버렸습니다. 그는 즉시 자신을 따르는 군대를 움직여 하의가 머무는 방을 우선 막은 후 그대로 진영공의 침소를 습격하여 그를 죽여버렸습니다. 그날 아침 그는 진영공이 크게 취하여 급사했다고 알리고 그의 아들 세자우를 옹립했습니다. 그가 진성공입니다. 하징서는 초나라가 쳐들어올 것을 두려워하여 진성공이 친히 북진에 가서 북진의 보호 약속을 받아오라고 했죠. 진성공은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것이 하징서라는 사실을 알았으나 하징서가 두려워 북진으로 친히 사신이 되어 떠났습니다. 한편 이 난리 속에 공영과 의행보는 유행이 초나라로 달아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허물을 쏙 빼고 하징서가 진영공을 살해한 사실만을 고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초장왕은 즉각 진나라를 공격했죠. 기원전 오백구십팔 년의 일이었습니다. 초장왕은 진나라로 쳐들어가면서 자신은 오로지 하징서를 처벌하러 왔을 뿐 진나라 신민들을 공격하지 않겠다는 격문을 돌렸습니다. 마침 하징서를 미워하고 있던 진나라 신민들은 성문을 열어 초장왕을 받아들였고, 초장왕은 진나라 어느 곳도 범하지 않으며 그대로 진성을 장악했습니다. 하징서는 민심이 이반한 것을 깨닫고 소수의 병력을 이끌고 주림으로 달아났죠. 초장왕은 즉각 주림으로 달려가서 하징서를 사로잡은 후 그를 거열형, 즉 사지를 찢어 죽이는 형벌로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진나라 국권을 빼앗아 진나라를 초나라의 하나의 현으로 삼아버렸죠. 그는 자신의 측근인 공자 영제를 진공으로 임명하고 계가를 부르며 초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진나라는 이대로 망하고 마는 것일까요? 다음 편에 계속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